예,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오늘은, 오늘도 녹화로 진행을 합니다. 현재 시각이 다섯 시 사십이 분인데요. 오늘은 제가 그 라이브로 진행을 한다고 했, 했었는데 오늘 좀 저녁에 병원에 가봐야 될 일도 좀 생겼고 해서 그렇게 하면 또 늦을 것 같고 해서 오늘은 오늘도 부득이하게 녹화로 진행한다는 말씀 미리 드리고요. 내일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라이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오늘도 우리 경주에서 열두 명이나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 일 연속으로 그 두 자릿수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열한 명은 확진자 접촉이고 한 명은 파악 중인데 뭐 여러 가지 지금 그래서 우리 경주시의 보건소에서는 잠깐 멈추자. 요 지금 멈춤 뭐 이렇게 지금 경주시가 하고 있는 홍보물을 제가 올려놓고 있습니다만 이번 주 한 주는 정말 좀 멈추자 이렇게 강력하게 요청도 하고 있고, 또 지금 제 옆에 그 경주시가 지금 정부하고 별도로 재난지원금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팔월 구일 날 경주포커스가 단독으로 보도를 해드렸고, 그 이후에 뭐 경주시도 여러 가지 이제 의견 수렴을 하고 있고 의회 보고도 하고 뭐 이런 진행이 되고 있는가 봅니다. 다음 주 초에는 경주시가 결정을 한다고 하는데, 그 순세계 잉여금 경주시가 회계에서 쓰고 남은 돈 이게 일 년에 한 천억이, 뭐 이천억이 넘고, 이 돈을 가지고 우리 좀 소상공인들에게 특별하게 좀 도움이 되도록 하자 이런 요구들을 많이 해왔던 진보당하고 그 황성현곡 쪽의 소상공인 모임들이 또 이 관련해서 내일 기자회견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영업 제한 업종이나 뭐 그 영업 금지 업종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런 업종들 기존의 경주시가 그렇게 좀 이른바 선별 지원을 했고, 또 이번에는 이런 선별 지원 피해 업종 중심의 선별 지원하고 일 인당 십만 원씩 이른바 보편 지원하고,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경주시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러지 말, 말고 소상공인들에게는 그 영업 금지 뭐 이거에 관계없이 소상공인들에게 특별하게 좀 지원금을 전체적으로 차별 없이 주고, 또 일반 시민들에게도 특별하게 좀 보편 지급을 하자 이런 요구들을 할 것으로 현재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하나씩 오늘 이 소식들 중심으로 살펴볼 텐데요. 자, 코로나십구 소식은 뭐 여전히 심각합니다. 심각한데 우리 경주에도 오늘도 열두 명 발생했고, 그래서 우리 경주시 누적 확진자는 총 육백오십일 명으로 증가를 했, 했습니다. 팔월 들었으만 백십구 명째입니다. 구일부터 오늘까지 구, 십, 십일, 십이, 사 일 연속 두 자릿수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달 들어서 백십구 명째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이죠. 치료 중인 시민들이 오전 열 시 현재 백이십칠 명이었으니까 열두 명 더하면 백삼십구 명이 되게 생겼고요. 이렇게 많이 나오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진단검사를 받으신 분이 무려 천이백삼십이 명이나 되고요. 오전 열 시 현재 검사 결과를 기다리신 분이 천오백사 명, 그래서 우리 경주에서 지금까지 진단검사를 받으신 분이 누적 십구만 이천삼십육 명이나 됩니다. 확진자 접촉자도 어제 마흔세 명이 증가를 하면서 현재 격리되어 계신 분이 오백십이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접촉 그 자가격리 누계가 우리 경주에서 육천백십팔 명이나 되는데요. 제가 자가격리 돼봐서 압니다만 자가격리 되니까 이 자가격리 물품도 이렇게 갖다 주고 그게 꽤 양이 많습니다. 햇반, 생수, 뭐, 뭐, 그 인스턴트 식품들, 라면 이 한 박스 크게 이게 되는데, 제가 오늘 그 현곡면, 현곡면이죠. 현곡 요즘 뭐 주민센터라 그럽니까? 현곡면 그 사무소에 오늘 가봤더니 그 생활지원팀장이 그 남자분이신데 현곡 금장 쪽에 최근에 그 목욕탕 뭐 관련해서 이렇게 자가격리자들 많이 나오면서 그 밑에 분들은 대, 대체로 여성분들이고 이 팀장이 이 무거운 거 들고 자가격리자들 그 댁에 갖다 주느라고 정말 다른 일을 못할 정도다 이런 말씀 하시던데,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닌 거죠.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곳곳에서 많이 있다 이런 말씀들 드리고 이분들 노고에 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뭐 선별진료소는 연장 운영한다는 거 어제도 말씀드렸고, 특히 그 시민운동장 십삼 일까지, 외동읍에도 십삼 일까지 연장 운영을 하고, 그 시간도 외동읍 같은 경우에는 오후 다섯 시 반에서 여덟 시까지, 시민운동장의 경우에는 오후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인가요? 십삼 일, 이번 주까지 내일까지 이렇게 선별진료소를 추가로 더 운영한다는 이런 소식이 있고, 경주시 보건소는 어제부터 이렇게 확진자가 많이 나오니까 어제부터 일반 진료 업무는, 일반 업무는 일단 또 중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주시의 지금 백신 접종률은 일 차가 오늘 오전 열 시까지 십일만 천이십팔 명, 어제 칠백사십육 명이 더 받으면서 현재 경주시 인구의 사십삼 점 구오 퍼센트, 접종 완료되신 분들이 어제 구백오십삼 명, 그러면서 누계 사만 천오백오십칠 명 해서 접종 완료되신 분들은 우리 경주에, 경주시 인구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다. 오늘 지나고 나면 뭐 또 십육 점 육 퍼센트 좀 더 증가를 하겠죠. 이 정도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영, 지금 뭐 코로나 수가 지금 매일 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 이십만 명 나오던 게 요, 오늘 아침의 경우에는, 어제의 경우에는 전 세계 칠십만 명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대-, 워낙 그 전파력이 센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게 나오면서 우리 경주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현재 나오는 게 대개 델타 변이 바이러스고, 또 이른바 그 뭡니까 돌파 감염 사례, 백신 접종을 이 차 다까지 다 받아도 오늘 열두 명 중에 세 명은 이런 그 돌파 감염 사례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우리 경주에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타나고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 이천 명 돌파했고 오늘도 이천 명 돌파했고 말 그대로 지금 연일 일본에 뭐 팔천 명 그러던가요. 이 사상 최대치 마스크 풀었던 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 아니다는 거죠. 이걸 자꾸 정치적으로 공격을 해대고 하는데 이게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마스크 이제 의무화 해제했던 이스라엘 같은 나라들도 더 지금 난리가 나서 더 많이 사상 최대 수치가 막 나오고 있는 형국인데, 이렇게 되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확진자 수에 일희일비해야 되느냐. 이래서 영국의 경우에는 앞으로 확진자 수를 집계할 것이 아니라 환자 수, 특히 이제 중증 환자 수를 중심으로 집계도 하고 대처를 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겨울철 독감에 걸린 모든 사람을 집계하는 것 아니듯이 아파서 병원을 찾는 환자만 집계를 하듯 이런 방식으로 코로나십구 유행에 접근해야 한다. 또 이 백신 접종을 마치면 돌파 감염이 되더라도 중증이나 사망에 이를 위험성이 매우 낮아지기 때문에 이게 with 코리아를 함께 고-, 참 with 코로나를 고민을 하면서 지금까지 막 수천 명이 이렇게 나오는 어떤 확진자 중심의 대처 통계 방식 이런 것보다는 위중증 환자 또는 환자 중심의 대응 또 집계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뭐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좀 고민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외국인 환자, 우리 경주에도 태국인 식당에서 모임을 했고, 뭐 지난 칠일날 확진 판정받았던 오백팔십 번 확진자, 태국 확진자신데 태국 국적 일일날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경주시 황남동에 있는 태국 음식점에서 모임을 했다. 그래서 경주시가 문자 통보를 하신 분만 해도 한 육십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 다행히 여기에서는 지금 추가 확진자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제가 보건소에 확인했던 이야기고, 그리고 지금 워낙 외국인들 사이에서 코로나십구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공단이나 이런 지역 등에서 민간합동 특별점검도 경주시가 구일부터 어제까지 실시를 했습니다. 이 경상북도하고 경주경찰서 또 외국인 근로자 상담센터 이렇게 합동으로 이렇게 합동 점검을 했다고 하는데, 이 점검에서 시정사항들이 한 뭐 열여덟 건 정도 조치를 했고요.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잘 하는 조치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보면서 한편에는 제가 또 자료를 하나 찾아보니까 이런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경주시청 게시판에 지난 사일날 경주시민 이, 뭐 이아무기 씨가 올린 글인데요.
여기 보면 이 성건동에는 이제 특정 지역을 이야기를 합니다만 사실 성건동만의 문제는 아닌데 그 외국인이 말고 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다. 이분들이 음성적으로 우리 지금 사적 모임이 네 명까지 제한인데 페이스북과 같은 이런 에스엔에스나 이런 매체들을 통해서 모임을 약속을 하거나 방역법을 실제 위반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지만 관계기관에서 알고 계시냐. 지금은 나름대로 경주가 통제가 되고 있, 지만 이런 점들이 걱정이다. 예를 들어서 생일에 특정 식당을 예약하여 밤에 모르게 모임을 갖는 경우들이 있고, 국내에 처음 들어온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먼저 들어온 외국인들이 자신의 집을 대여하면서 돈을 받거나 격리기간 중에 뭐 이들과 접촉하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다. 이런 게 시청 게시판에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팔월 사일자 시점인데, 이게 우리 경주에서 외국인 모임을 했던 게 이제 팔월 일일 날 했다는 거 실제 이제 벌어졌던 일이잖아요. 확진자는 팔월 칠일 날 나왔습니다만, 이런 제보들 경시 담당자들이 좀 눈여겨보고 조치를 했어야 된다. 그리고 최근에는 아닙니다만 그 경주의 꽤 유력한 공기업들에서도 보면 사적 모임이 제한이 되니까 아예 식당을 통째로 빌려가지고 과단위, 부단위 이렇게 모임을 하는 경우들이 실제 있었습니다. 제가 그 식당 주인을 아시는 분이라서 차마 기사는 못 쓰고 그랬었는데 그분을 통해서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거 정말 그 제가 건너건너서 들어서 사실은 그분에게 바로 이렇게 좀 피해가 가기 때문에 저도 뭐 좀 그 자제를 했었는데요. 그 큰, 특히 공기업들의 그 완전히 모럴 해저드죠. 사실 그렇게 나타난다면 시민들 깔보는 것이기도 하고, 그 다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고 다들 봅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이런 것들, 아 우리는 잘났네 뭐 이런 식의 식당들 빌려서 모임한다든가 이런 그 방역 수칙을 위반하고 방역법을 위반하는 행태들 가능하면 좀 자중들, 특히 그 큰, 큰 기업들 좀 자중들 하시기를 바랍니다. 붙들려서 나중에 곤욕을 치르지 마시고요. 예, 경주시 보건소는 이 진료 업무, 일반 진료 업무 잠정 중단했다는, 이 좀 진정될 때까지 중, 중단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 예. 예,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경주 포커스가 그 팔월 구일 날 지금 경주시가 별도의 재난지원금 지급을 준비 중이다, 검토 중이다, 이런 소식 전해드렸고 했었는데, 이 지금 유월 십육일 날, 요 지금 요 사진은 칠월 팔일 날 맨 오른쪽에 진보당 경주시위원회 이광춘 위원장, 그리고 소상공인 황성영곡 소상공인 대표 허동욱 대표가 장진 경주시 그, 그 과장을 만나서 좀 경주시의 순세계 잉여금 많이 남아있는 것을 좀 소상공인들에게 좀 그 지급을 하, 하자. 워낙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거 아끼, 아끼지 말고 이런 그 주장과 요구를 하고 그 의견서 또 시민 한 오백여 명 서명을 받은 서명부를 전달하는 이런 모습인데, 그 칠월 팔일 날 그 기자회견 영상의 일부만 잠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남긴 세금을 경주시장이 경주시장이 네, 그 소상공
그때 쭉 뒤편으로 가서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이렇게 기자회견도 하고,
경주시는 해마다 남기는 이천억대의 세금을 즉각 코로나 극복을 위한 차별 없는 재난지원금으로 사용하라. 코로나십구 재난 상황의 장기화, 장기화로 주민들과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큰 상황입니다. 지난 유월 십육일 코로나 극복을 위한 황성 현곡 소상공인 모임과 진보 예지원금이 남긴 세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경주시는 더 이상 주민을 우롱하지 말고 주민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요구에 대해 주낙영 경주시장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우리의 요구 하나, 주낙영 경주시장은 올해 예상되는 순세계잉여금을 소상공인에게 차별 없는 재난극복 지원은, 지원금으로 내수경제 활성화를 위해 시민 전체 재난지원 시행하라.
예, 이게 이제 이렇게 요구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때 칠월 팔일 날이 지금 기자회견하는 영상을 여러분들하고 잠시 함께 봤고요. 이렇게 했는데, 자, 경주시가 이제 저희 경주포커스가 구일 날 경주시가 이제 영업금지나 제한업종 한 일만 이천 개 대상으로 영업금지 업종에게는 이백만 원, 시간 제한 업종에게는 백만 원씩 봄에 한번 이렇게 지급을 했는데, 이런 방식을 할 것이냐, 아니면 십만 원씩 모든 시민에게 지급을 할 것이냐, 이런 방안을 두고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을 경주포커스가 전해드렸습니다만, 내일 이 진보당 경주시 위원회하고 황성현곡 소상공인 모임, 모임에서는 다시 한 번 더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서 작년에 경주시 순세계 잉여금이 이천사백육십오억이나 되고, 이 돈으로 소상공인들 영업금지 일반업종 뭐 이런 거 소상공인들 전부 다가 어려우니까 소상공인들 전부 다에게 좀 특별하게 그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해다오. 그리고 일반 시민들은 또 시민들대로 빠짐없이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자. 이런 요구를 내일 기자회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지금 경주시가 막 그 선별 지원하면 한 지금처럼 검토하는 단계로 하면 한 백억 정도, 또 보편 지급하면 한 이백육십억 정도 이렇게 지급하는 것은 생색내기에 불과하니까 이러지 말고, 지금 소상공인들은 시간 제한, 뭐 사회적 거리두기 따라서 이런 거 제한 받는 업종뿐만 아니라 옷가게, 무슨 일반 소매업 전부 다 어렵다. 그러니 그 순세계 잉여금으로 그 소상공인들 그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시간 제한, 뭐 영업 금지했던 업종들 이런 것과 일반 업종들 차별하지 말고 소상공인들에게 특단의 대책을 좀 지원을 하자. 일반 시민들에게는 또 별도의 또 보편 지급을 하자. 이런 요구를 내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 지금 문제는 이제 문제라기보다는 그리고 추설 명절 전까지 지급을 하라 이런 요구를 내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 이천사백육십오억 작년에 순세계 잉여금 중에서 특별회계를 제외하면은 일반회계 순세계 잉여금이 천이백팔십구억인데 올해 본예산에 오백육십칠억, 추경에 육백육십오억, 천이백삼십이억을 사용해버리고 남은 게 이제 경주시에서는 오십칠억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런 주장하고 오십칠, 순세계 잉여금 지금 오십칠억밖에 안 남았다. 이 상충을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이 또 이 요구는 과연 타당하다고 봐야 되느냐. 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아마 시청 그 정책 담당자들이 어, 판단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참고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일 기자회견을 하는 단체 대표 혹시 저녁에 모실 수 있으면 내일 라이브 때 한번 모시도록 하고요. 아니면 뭐 기자회견 때 충분히 일문일답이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는 내일 충분히 의견을 듣도록 그렇게 하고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경주문화재단에서는 신라복 가을철에도 신라복 패션쇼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참여할 디자이너들을, 패션 디자이너들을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팔월 십이일부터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신청서 접수를 한다고 하고요. 올 가을 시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참가자를, 패션 디자이너를 모집을 하고 자세한 사항은 경주문화재단에 문의를 해보면 상세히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지난번에도 경주시가 기존에 하나만 공동육아돌봄센터가 있었는데 이번에 다섯 곳을 더 추가 설치를 해서 다섯 개가 팔월 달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안강, 건천, 천북, 동천, 황성동에 거의 동사무소 주민센터에 이 시설 개보수를 해서 육아나눔센터를 새롭게 만들고, 이 육아나눔센터는 열두 살까지 아동과 보호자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고, 이 안에서 경주시가 한 이억 이천육백만 원 그 인건비를 들여서, 여기 국비 보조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들여서 여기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돌린다.
이런 소식, 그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좀 눈여겨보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우리 경주 밖의 소식 하나만 더 오늘 좀 아주 뜻깊은 소식이 있어서 이 소식은 꼭 좀 전해드립니다. 요 제 옆에는 오마이뉴스 오늘 기사를 이렇게 제가 크게 이렇게 해놨는 건데요. 어, 봉천동 전투에, 봉오동 전투의 주역 독립운동가 우리 홍범도 장군이 광복 칠십육 주년이 되는 올해 광복절 날 저녁에 그 유해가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팔월 십오일 광복절 저녁에 우리 국내로 유해가 봉환이 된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 카자흐스탄에서 시월 이십오일 사망한 지 정확하게 칠십팔 년 만에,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유월 달에 일어난 봉오동 전투의 대승리 기준으로 보면 백일 년 만에, 사후 칠십팔 년 만에, 봉오동 전투 백일 년 만에 그의 유해가 우리나라로 고국 산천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이 홍범도 장군, 이 사진보다는 이 연합뉴스 이 사진이 더 유명하지요. 이 뒤에 있는 스탈린으로부터 권총을 받고 이렇게 기념사진 찍었던 모스크바에서 찍은 사진인데 이 사진이 더 유명합니다만, 어쨌든 이 홍범도 장군이 이 홍범 그 광복 칠십육 주년 되는 올해 광복절 저녁에 그 이 유해가 유해로나마 고국에 돌아오게 됐다는 뜻깊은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천팔백육십팔 년에 평양에서 태어나셨다고 합니다. 열다섯 살 때 편한감영의 나팔수로 입대해서 활동을 했고, 천팔백구십오 년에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일어나면서 나자 의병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동료들이 막 의병활동 중에 전사를 하자 천팔백구십칠 년에는 함경남도 그 유명한 북청에 정착을 해서 천구백칠 년까지 사냥과 농사에 종사했고, 그래서 일대 포수들의 동업조직 포수들 이렇게 포연대의 대장으로 활약하면서 포수들의 권익 활동에도 힘썼다고 합니다. 천구백칠 년 구월 달에 일제가 그 의병활동을 선제적으로 막기 위한 화약류 취채법을 시행을 하자 포수들 중심으로 화전농민, 광산노동자, 해상군인 이런 칠십여 명을 규합해서 의병부대를 다시 결성했고요. 천구백팔 년 십일월 달에 연해주로 망명하기 전까지 일본군과의 그 의병전쟁에서 많은 전과를 올렸다고, 올렸다고 합니다. 별명이 하늘을 나는, 나는 홍범도다, 나르는 홍범도다 라는 별명이 이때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 팔 년에 연해주로 그 망명을 한 다음에는 천구백십 년 유월 달에 십삼 도의군에 동참을 했고요. 말 그대로 무장투쟁을 벌였던 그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독립, 항일 독립운동가입니다. 천구백이십 년 초에 최진동의 군무도독부와 연합하여 국내 진공작전도 벌이기도 했고, 천구백이십 년 유월 칠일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 백오십칠 명 사살을 하고 이런 대승리를 이뤘습니다만, 말년에는, 그리고 저 봉오동 전투 이후에는 그 유명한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그 북로군 정수, 북로군 정수와 연합해서 청산리 일대에서 우리가 잘 아는 청산리 전투의 대승을 거두기도 합니다. 당시 청산리 전투에서 일본군 전사자가 무려 천이백 명이나 되었다고 하니까요. 부상자가 이천백 명이나 됐고, 그 반면에 독립군은 사망자가 백삼십 명에 불과할 정도로 큰 전투에 승리를 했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러시아 쪽으로 가서 정착을 하게 되는데, 뭐 그 사이에 뭐 자유시 비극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좀 우리 독립운동사에 안타까운 일도 있고 이렇게 되면서 지휘권도 상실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러시아에 정착을 합니다만, 천구백삼십칠 년에 스탈린의 한인들의 이주 정책을 시행을 하면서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삼 년 카자, 삼십칠 년부터 사십삼 년까지 육 년 동안 카자흐스탄에서 사시다가 칠십오 세를 일기로 카자흐스탄에서 이렇게 운명을 달리하신 분인데, 어, 우리 십오일 날 저녁에 그 유해가 우리 국내로 봉, 그 돌아오시게 되고, 십팔 일 날 대전 현, 그리고 십육 일, 십칠 일 국민추도식이 거행이 되고, 십팔 일 날 대전 현충원에 안장이 된다고 합니다. 어, 오늘 문재인 대통령 지난 유월 달에 그 뭐 독립군을 기리는 일은 국가의 책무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늦어졌지만 이역만리 카자흐스탄에 잠들어 계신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조국으로 모셔와서 독립운동의 뜻을 기리고 최고의 예우로 보답하겠다는 것을 지난 유월 달에 봉오동 전, 전투 전승 백 주년에 에스엔에스에 이런 문재인 대통령이 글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이 천구백구십오 년 김영삼 정부 때부터 유해 봉환 운동을 추진을 했습니다만, 천구백구십오 년에 카자흐스탄의 홍범도 장군 묘소를 우리 정부가 처음으로 조사를 했고요.
그때 당시에 원칙적으로 합의를 했습니다만 북한 측의 반대, 카자흐스탄 교민들의 반발 이렇게 있으면서 여의치가 않았고, 문재인 정부가 취임을 하고 난 이후에 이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돼서 이번에 그 결실을 맞이하게 됐답니다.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국 광복 칠십육 주년이 되는 날 이렇게 뜻깊게 그렇게 꿈에도 그리던 독립된 조국에 이렇게 안장이 되게 됐다는 이런 뜻깊은 소식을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하면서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전해드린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좀 뜻하지 않게 갑자기 좀 병원 가봐야 될 일이 생겨서 라이브로 진, 진행하지 못하고 녹화로 진행했다는 말씀 드리고요. 내일은 김대성 원장의 말잘하기 비법 등등 등등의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내일은 라이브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조금 오늘도 많이 시원, 일전에 되게 무더울 때보다는 좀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잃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특히 코로나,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코로나십구가 지금 워낙 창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로나십구의 이 지금은 워낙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감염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최고의 방역은 물론 개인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고 확률을 줄이는 것. 확률을 줄이는 것은 뭐 지금 우리가 삼 단계니까 사적 모임 사 인까지만 허용이 되고 등등의 여러 가지 제약들, 그런 방역 수칙들 잘 지키면서 지내는 수밖에 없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긴 할 텐데 잘 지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 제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는 했습니다만 이렇게 저, 저의 경우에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인가요? 자가격리를 확진자 동선이 겹, 겹치고 밀접 접촉자로 분리가 돼서 자가격리를 했었는데 현곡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생활지원금 준다고 연락도 왔더라고요. 그래서 야, 대한민국 참 좋은 나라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 생활지원금이 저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게 뭐 언발의 오줌 누기 얼만큼 도움이 되겠습니까만, 그래도 국가가 국민들의 삶을 책임지는 정부가 바람직한 정부잖아요. 최근에 뭐 모 대통령 예비 후보는 왜 국가가 국민의 삶을 책임지냐, 이 정부 잘못됐다, 캐치프레이즈부터 국민의 삶은 국민이 지키는 것이다, 이런 헛소리를 지껄이기도 하고 하던데, 그러면 자기는 뭐하러 대, 대통령 되려고 합니까? 그런 비판이 자기 당에서부터 나오는 게 너무나 당연하죠.
국가가 국민의 삶을 지켜주지, 지켜주는 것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자기는 대통령 출마를 왜 하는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택도 아닌 소리를 하는 인사도 있던데, 국가가 결국은 국민의 삶을 지켜주는 정부여야지요. 그게 좋은 정부지요. 우리는 현재까지 그런 정부가 잘 없었는데 이제 서서히 한 발씩 한 발씩 그런 정부를 만들어가고 또 그런 정부들을 우리 국민의 힘으로 탄생시켜오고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국민의 삶은 국민 스스로 책임져야 된다. 그런 말 그대로 약육강식, 국가가 왜 필요하고 그럼 자기는 뭐 하려고 국가 지도자가 되려고 이 난리를 지기고 있습니까? 참 웃기는 짬뽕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많이 혼란스럽습니다만 우리 경주포커스 독자님들은 중심 잘 잡고 잘 해나가고 계시니까 <laughs> 예, 그런 믿음으로 한 발짝씩 앞으로 더디지만 더뎌 보이지만 앞으로 간다, 이런 믿음으로 더 좋은 정부, 거기에는 우리 국민들의 시민들의 참여도 필요한 것이고요. 예, 말이 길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전해드렸던 경주포커스 뉴스브리핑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